자, 오늘의 제목은 나는 오늘도 준비한다 스페셜리스트입니다. 사진이 되게 부담스러운데요. 네, 뭐 이렇게 뭐 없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고르다가 아, 그냥 내 사진 해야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요. 스페셜리스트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인더의 힘 삼백육 페이지입니다. 바인더의 힘 삼백육 페이지 보시면 우리가 업무 관리를 탁월하게 해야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로 개인의 재능이 발견되고 개발되고 실현되는 곳이 어디요? 직장과 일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업무 관리를 탁월하게 해야 합니다. 빌 게이츠가 어디서 유명해졌는가? 집이 아니라 그게 일했던 어디요? 일터에서 했습니다. 워렌 버핏은 어디서 일어섰습니까? 역시 그의 일터인 투자회사에서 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박지성 선수도 엘피지에이 박세리 선수도 모두 어디에서요? 일터에서 승리했다는 거죠. 업무 관리를 탁월하게 하는 이유는 개인의 재능이 발견되고 개발되고 실현되는 곳이 어디요? 일터이기 때문에 우리가 업무를 탁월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삼백칠 페이지 두 번째 이유는 스페셜리스트는 개인, 회사, 사회, 국가 모두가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국가, 네, 사회, 회사, 개인 모두가 필요로 하기 때문에 기업들은 일만 명을 먹여 살릴 스페셜리스트를 구하려고 전 세계를 돌며 인재 유치 전쟁을 벌이고 있다. 미국의 프로농구, 프로야구 선수, 유럽의 프로축구 선수들의 몸값이 수백억에서 수천억까지 치솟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빌 게이츠와 워렌 버핏이 육백억 달러를 기부해서 전 세계 어느 국가도 해결하지 못했던 아프리카의 기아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사실 아는가? 그게 바로 스페셜리스트의 힘이다. 스페셜리스트의 힘. 자, 스페셜리스트, 전문가는 어, 어떤 특징이 있는가? 삼백팔 페이지 보시면 스페셜리스트는 약과 같다. 약효, 첫 번째 약효가 있죠. 문제 해결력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너무 비싸면 안 됩니다. 가격이 적당해야 됩니다. 산삼이 좋긴 하지만 너무 비싸 먹을 수 없다면 그림의 떡이겠죠. 세 번째, 또한 부작용이 없어야 됩니다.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을 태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전문가, 스페셜리스트는 약과 같은데 약효, 문제 해결력이 있어야 되고요. 가격이 적당해야 되고요. 부작용이 없어야 합니다. 요 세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 스페셜리스트는 스카우트 대상이 되어야 됩니다. 스카우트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저기서 네, 스카우트 경쟁을 벌이게 되는 거죠. 세 번째, generalist를 거친 스페셜리스트여야 한다. 이 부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Generalist를 거친 스페셜리스트여야 한다. 다시 말해 전문가이지만 전문 바보, 자신의 전문 분야 외에는 관심과 지식이 없어서 의사소통이 되지 않는 전문가를 빗대어 이르는 말이죠. 전문 바보가 되어서는 안 된다. 반드시 어떤 내 영역에서의 generalist를 거친 스페셜리스트가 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 패턴을 몇 년 동안이요? 십 년 동안 습득해야 한다. 체스 챔피언이나 바둑의 고수는 아마추어 강자 백여 명을 상대하여 속기로 두어도 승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다. 어마어마한 거죠. 패턴 자체를 외우는 것이다. 좀 복잡한 분야는 십만 개의 패턴을 숙지해야 한다. 최소한 몇 년이요? 십 년 이상이 걸린다. 그래서 패턴을 십 년 동안 철저하게 습득, 훈련해야 된다라는 부분들 스페셜리스트의 특징들입니다. 자, 삼백구 페이지 십 년 법칙을 주장한 스톡홀름 대학교의 앤더슨, 앤더스 에릭슨 박사는 어떤 분야에서 최고 수준의 성과와 성취에 도달하려면 최소 십 년 정도는 집중적인 사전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했다. 십 년 정도는 집중적인 어떤 준비요? 사전 준비요. 네. 앤더슨 박사님, 요렇게 생기신 분이시죠? 우리가 알고 있는 책입니다. 일만 시간의 재발견이란 책이 있습니다. 노력은 왜 우리를 배신하는가? 똑같이 노력하는데 왜 누군가는 더 나은 결과를 얻는가? 일만 시간의 재발견, 네, 앤더슨, 어, 에릭슨 박사님, 네, 십 년 정도는 집중적인 사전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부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자, 이 이론을 바탕으로 공병호 박사님은요, 십 년 법칙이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이 십 년 법칙이라는 책에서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자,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파블로 피카소, 앤드루 카네기, 지그문트 프로이트의 공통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천재라고 불리던 이들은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 수준의 성취와 성과를 이루기 위해 몇 년이요? 최소 십 년에, 그 다음 정말 중요한데요. 지속적이고 정교한 훈련을 했다. 최소 십 년 동안 대충 시간 보낸 게 아니라 아주 지속적이고요. 정교한 훈련을 했다는 거죠. 이 파트를 되게 좀 유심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소 십 년인데요. 지속적이고 아주 아주 정교한 훈련을 했다라는 거죠. 이게 십 년 법칙입니다. 십 년 법칙은 바로 십 년간의 집중적인 투자가 이후 지식의 성장 속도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온다는 말이다. 이것은 성공을 꿰뚫는 명쾌하고도 분명한 기본 원칙이다. 자신을 최고 수준으로 자리매김하려면 한 분야에서 몇 년이요? 십 년의 집중적인 경험과 훈련, 그리고 성공에 대한 집요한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 한 분야에서 십 년의 집중적인 경험, 훈련, 그리고 성공에 대한 집요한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경험과 훈련과 노력이요. 집요한 노력이요. 경험, 훈련. 몇 년 동안? 십 년 동안이요.
자, 삼백십 페이지 보시면 오늘 마지막 부분인데요. 어, 바인더의 힘에서 진짜 다 중요하죠. 근데 저는 요 페이지를 또 가장 중요한 것 가운데 한 페이지로 삼습니다. 정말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기술자와 전문가의 차이점에 대해서 아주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요 부분을 한번 잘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기술자는요. 기술자가 되어지는데 소요 기간은 한 삼 년 정도입니다. 전체의 어떤 패턴 가운데 구십팔 퍼센트 거의 대부분 내용이 숙지가 됩니다. 몇 년? 삼 년 정도면요. 그리고 실무만 안다라는 좀 한계가 있죠. 암묵지입니다. 보이지 않아요. 머릿속에 있고 내 삶 가운데만 있는 겁니다. 실무만 알아요. 그리고 네, 일만 맡겨집니다. 이러한 기술자에게는 일만 주어져요. 왜? 일 잘하니까. 그리고요, 기술자는요, 인격이 그다지 중요한 영향을 차지하지 않습니다. 왜요? 일만 <laughs> 잘하니까. 네, 그 다음에요, 현재에 만족합니다. 그냥 일하는 어떤 모든 것에 지금에만 만족하는 겁니다. 부서 이기주의가 발생하기도 하고요. 자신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데 집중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필요요. 그리고요, 일을 잘하다 보니까, 내 것만 하다 보니까 자만심이 표출되기도 합니다. 기술자, 한계가 보이시나요? 네, 보이시죠? 그렇다면 전문가는 어떤 사람들인가? 아까 기술자는 소요기간이 삼 년입니다. 구십팔 퍼센트 대부분의 내용을 숙달하는데 삼 년이면 됐지만 전문가는 최소 십 년이 걸려요. 십 년. 자, 아까 기술자가 구십팔 퍼센트를 습득했는데 전문가는 나머지 이 퍼센트를 위해서, 이 부분을 좀 보셔야 돼요. 이 퍼센트, 나머지 고-, 고작 이 퍼센트를 위해 칠 년을 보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 년을 채우는 겁니다. 이게 전문가예요. 집요한 노력과 정말 미친 듯한 훈련을 하는 거죠. 전문가는요, 이론적 배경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실무만 아는 기술자와의 차이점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전문가는 이론적인 백그라운드를 갖고 있습니다. 머릿속에 내 삶 가운데만 내가 체화된 어떤 암묵지만 있는 게 아니라 끄집어낼 수 있는, 보여줄 수 있는 형식지, 매뉴얼이 있다는 거죠. 일만 맡겨지는 게 아닙니다. 자기보다 나은 부하를 양성합니다. 인재 양성을 한다는 거죠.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겁니다. 역할 모델과 존경의 대상, 네, 역할 모델과 존경의 대상, 영향력이 진짜 흘러가는 거죠. 소위 인플루언스가 되는 겁니다. 계속 공부하고 끝까지 성장합니다. 지금 내 수준에 만족하는 게 아니라 계속 공부하고 끝까지 성장이에요. 그리고 부서 이기주의에 함몰되는 것이 아니라 전사적 관점에서 더 멀리 내다보고요. 위에서 아래를 내다보고요. 또 안에서 밖을 보고요. 네, 바깥에서 또한 안을 보기도 하고요. 전사적 관점에서 타협하고 양보합니다.
타인과 사회의 필요를 충족시킵니다. 나, 나, 나가 아니라 자타공인이죠. 자신을 위해서, 네, 물론 또 중요합니다. 타인을 위해서, 공동체와 인류를 위해서, 그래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것. 이게 바로 전문가, 스페셜리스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는요, 스페셜리스트는요, 자부심이 겸손으로 나타납니다. 네, 내 어떤 강력한 에너지들 십 년간 그 이상 정말로 집요하게 훈련했던 것들이 어떻게 해요? 네, 막 교만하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아주 겸손하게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부담스럽지 않도록 아주 세밀하게 그러나 따뜻하게 겸손함으로 나타난다. 이게 바로 스페셜리스트 전문가입니다. 자, 기술자와 전문가의 차이 잘 한번 오늘 비교해 보시고요. 나는 기술자인가 전문가인가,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것은 기술자인가 전문가인가, 다 전문가이시죠? 이시죠? 네, 전문가로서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 좀 멋지게 잘 준비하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오늘도 뭐 한다? 준비한다. 스페셜리스트를 꿈꾸고 준비하는 네, 바인더의 힘, 그리고 정말로 멋진 오늘 하루의 삶들을 잘 살아내시는 선배님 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